추세가 꺾였는지 조정인지 판단도 딱 잘라서 설명이 어렵고 경험과 노하우가 중요한가 봅니다. 맞아요. 어디까지 꺾였는지는 알 수 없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런 거예요. 추세 꺾였는지 조정인지 판단도 딱 잘라서 설명하기 어렵고 그런 게 예를 들어 한번 봅니다. 잘 올라가던 차트가 한번 이렇게 꺾였어요. 그죠? 추세 꺾인 건가요? 처음 꺾인 거는 추세가 꺾였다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어디가 깨지기 전까지, 중요한 매물대가 깨지기 전까지. 그죠? 이건 그 누구도 꺾였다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처음 올라간 파동에 대한 부분에서 한번 조정을 받을 때. 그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패턴을 만들잖아요. 흐름을. 그러면 흐름이 만들어진 자리, 거기서는 이제 또 매물대가 존재하겠죠. 추가 상승이 나오면 추가 상승이 나오는 거고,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고 중요한 자리 깨고 내려오는 상태면 단기적으로 꺾일 확률이 높은 거예요. 조심해야 되는 거죠, 여기서부터는. 그렇다고 얘가 꺾였다고 해서 안 가냐? 그건 또 아닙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힘이 들어오는 상태라고 한다면 중요한 자리 깨더라도 갑자기 수급을 올려서 올리면서 여기서 털어내기가 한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그걸 대비해야겠죠. 다시 올라오면 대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코인도 그렇고 주식도 그렇고 진짜 많이 나와요. 내가 예측했던 자리 지켜주다가 올라가는 경우도 많고요. 한번 중요한 자리 깼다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는 그냥 의도적인 거예요. 세력들의 의도적인 거야. 이거를 개미가 만들 수는 없고 의도적으로 중요한 자리 한번 깨고 올라간 거는 턴 겁니다. 뭘 털었냐? 개미를 턴 거예요. 개미한테 물량을 턴 게 아니고. 그런다라고 봤을 때 많이 갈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은 할 수 있겠죠. 페이크를 줬으니까. 한번 털어냈으면. 그러니까 그런 거 저런 거 판단을 하는 거. 왜 털었을까 생각하면 이유가 있겠죠. 얼마 안 올릴 건데 털까요? 그러진 않겠죠. 얼마 안 올릴 걸 굳이 털어내고 올린다? 올라갈 자리가 어느 정도 좀 더 있다라고 하면 털고 올리는 경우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그런 판단을 좀 잘 해야 되는 거고, 조정인지 아닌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결국은 흐름 안에서 판단을 해야 됩니다. 중요한 자리가 깼는지 깨지지 않았는지 그런 걸 판단해야 되는 거고, 이건 추세 관점인 얘기입니다. 그죠? 어디가 고점인지 어디가 꺾인지는 알 수 없어요. 그래도 그 안에서 그런 부분들은 있겠지. 제가 형님들한테 3만 불이라고 얘기했어요. 올라오면. 그죠? 왜 3만 불이라고 얘기했을까? 결국 3만 불 부근에서 크게 올라가지 못하고 꺾여서 내려왔잖아요. 제가 계속 3만 불이라고 외친 자리는 여기서부터 형님들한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매물대니까요. 매물대니까 혹은 지금 나오고 있는 패턴 안에서 올라갈 수 있는 힘과 흐름은 딱 3만 불밖에 안 되니까 우선 여기에 기준을 잡아놓는 거겠죠. 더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더 올라갈 수 있을까 없을까는 그 흐름 안에서 그냥 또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근데 결국은 못 갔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를 하더라도 그런 게 있어요. 전략을 잘 짜야 돼요. 어떤 상황에서 내가 어떤 흐름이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하겠다 라는 전략을 좀 짜보는 거야. 그러면 이 전략이 한 개만 나오진 않을 겁니다. 여러 개 전략이 나와요. 혹은 흐름이 바뀌면 전략도 바뀌어야 됩니다. 그죠? 그런 것처럼 미리 전략을 나올 수 있는 패턴을 계속 바꾸는 거야. 나올 확률이 높은 패턴을 계속 예상을 하고 지켜보고, 그런 흐름이 나오면 대응하는 거고, 안 나오면 안 하는 거고, 대응할 수 있는 자리.